제가 요즘에 정말 애정하는 거의 제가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 팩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짜잔! 요겁니다, 여러분. JM솔루션 릴리프 약산성 약쑥 마스크. 꾸준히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진짜 얘만큼 진정이 빨리 되는 팩을 제가 최근 들어서 진짜 오랜만에 만나본 거예요. 제가 진짜 이 마스크팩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렇게 붙이고 나서 얘기하려고 하니까 지금 너무 로봇처럼 움직여지는데 이 마스크팩 어떻게 만들어진지 아세요, 여러분? 진짜 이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도 사실 이런 방법으로도 마스크팩을 만들 수 있구나라는 걸 이번에 처음 알게 된 건데 동굴 숙성 추출법이라는 게 있대요, 여러분. 여러분 옛날에는 냉장고가 따로 없었잖아요. 그래서 동굴이 약간 냉장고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로 쓰였다고 하거든요. 동굴은 온도, 습도 변화가 적고 그리고 빛을 차단을 해주니까 원물을 보관을 하는데 진짜 최적화된 장소라고 해요. 그래서 이 릴리프 약산성 약쑥 마스크팩을 이제 문경 동굴에서 이제 만들어졌다고 하거든요. 이제 기후, 일조량, 이제 강수량이 조화를 이루는 이 문경 동굴 안에서 이렇게 옹기에 담아서 이제 원료를 숙성시키면서 약쑥잎 추출물을 오롯이 담아서 이제 영양 성분을 극대화시킨 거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진짜 막 확 뭔가 이미지가 막 머릿속에 그러지 않아요? 그러면서 이 마스크팩 뭔가 대단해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약쑥잎 추출물을 무려 칠십 퍼센트나 함유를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진정이 되지. 안 그러겠어요? 그리고 이 시트도 굉장히 피부 친화적인 시트예요. 지금 엄청 찰싹 밀착해서 달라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공기층도 없어. 그쵸? 화해 이천이십일 년 신제품 어워드에서 얘가 일 등을 한 제품이에요, 여러분. 이게 진정이랑 시원함이랑 촉촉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 나 이 팩 너무 사랑해, 진짜. 지금 이 정도 붙이고 있었으니까 한번 떼서 제가 피부 결이랑 얼마나 이렇게 좀 화사해지고 촉촉해졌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입니다. 진짜 너무 개운해. 그리고 진짜 이 남아있는 것들 너무 아까우니까 톡톡톡톡톡톡 두드리면서 조금 흡수를 시켜줄게요. 짜잔! 엄청 뭔가 수분감 가득 차 있는 그런 느낌 아니에요? 확실히 이제 약간, 약간 울긋불긋했던 이제 붉은기도 가라앉고 그리고 피부도 한층 지금 되게 밝아진 느낌이거든요. 저는 어제와 마찬가지로 제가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 팩을 또 오늘도 붙여줄 거예요. JM솔루션 릴리프 약산성 약쑥 마스크. 이 부분 보시면은 조금 울긋불긋하게 여기가 조금 어, 올라와 있거든요. 얘를 좀 해주고 나서 조금 진정을 시켜야겠어요. 여기도 살짝 붉은 기운이 살짝 있는데 여기보다 지금 여기가 조금 더 심한 것 같아요. 제가 어저께 막 동굴 숙성 추출법 엄청 되게 심오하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팩을 만들었다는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지?
그래서 그만큼 뭔가 자연 속에서 탄생한 그런 마스크팩이라는 게 뭔가 조금 더 신뢰감이 가는 것도 있고요. 더 많은 영양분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더 깨끗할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어요. 그리고 이 시트가 굉장히 피부 친화적인 시트거든요. 되게 얇고 진짜 확실히 지금 엄청 이 에센스 성분을 이 시트지가 엄청 많이 머금고 있단 말이에요. 붙여볼까요? 어우, 시원해. 완전 시원해. 음, 느낌 너무 좋아. 저 진짜 이 팩 없으면 이제 안 돼요, 여러분. 완전 내 최애 팩 등극했어. 잘 들어가도록 마사지를 살짝살짝씩 이렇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팩 붙였고요. 저는 이렇게 하고 한 이십 분 정도 있다가 다시 와서 팩 떼고 마무리 해줄게요. 저 팩한 지 지금 한, 한 삼십 분 된 것 같아요. <laughs> 뭐 물 먹고 막 로또랑 놀고 막 하다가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지났는데 삼십 분 지났는데도 아직도 이렇게 막 수분기가 막 엄청 촉촉하게 남아있어. 이거 아까워서 어떡하지? 아, 떼기가 아깝다니까요, 진짜. 띄워볼까요? 음, 완전 시원해. 이 윤기 보소. 흡수 완료. 어, 완전 개운해. 여러분 여기 지금 진정된 거 보이세요? 여기가 조금 환해졌죠, 여기가. 이렇게 딱 팩 떼자마자 이렇게 효과를, 효과가 눈에 좀 보이니까 되게 신기한 것 같은데 확실히 아까보다 붉은 기운이 좀 가라앉았어요. 그리고 진짜 지금 아직 팩만 하고 아무것도 기초 케어를 해주지 않은 상태인데도 이 안에 뭔가 지금 수분감이랑 영양감이 이렇게 쫀쫀하게 꽉 차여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